안녕하십니까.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오늘 드디어 고린도전서 2장을 시작합니다. 할렐루야. 아멘이시죠? 자, 우리 먼저 기도로 시작할까요? 그러면 성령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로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로 성령 하나님께 의존하게 하셔서 오늘도 우리의 승리함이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 당신께 온전히 영광 돌리는 하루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새벽부터 일어나서 이 말씀 준비하면서 마음이 벅찼고 어저께 자기 전까지도 이 말씀 준비하면서 가슴이 벅찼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 장 목사님이 그 책에 쓰고 있지만 사도 바울이 그 아텐에서 박살이 난 바람에 아주 겸손한 모습으로 고린도 도시에 가서 개척하는 모습, 이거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자, 먼저 기도합시다. 성령 하나님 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말씀 읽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겸손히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이야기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coughs> 기도를 두 번 했네요. 고린도전서 2장 1절부터 5절까지 읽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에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니라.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며 두려워하며 심히 떨었노라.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지혜에 권하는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하나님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아멘. 에텐에서 그리스에 가서 박살이 났어요. 열심히 싸웠는데 근데 결과적으로 교회도 개척 안 되고 그래서 힘들었습니다. 여기 고린도 교회를 설립 과정을 보면 물론 바울이 했죠. 그래서 사도행전 18장 1절에서 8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바울은 아덴에서 박살났어, 박살나. 그리고 이곳에 처음에 도착했을 때 두렵고 떨렸다고 말합니다. 지금 2장 3절에. 왜? 실패를 했으니까. 실패 한번 하면 두렵잖아요. 근데 바울의 이런 외적 억입에도 불구하고 좋은 동역자를 만났다. 그들이 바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이다.
이들은 로마에서 이주해온 장막 짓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로 바울과 함께 일하면서 어떻게 됐죠? 이제 financial, 경제적인 문제가 해결됐겠죠. 어쩌면 그 자기가 그 에텐에서 박살나면서 개척교회도 못하면서 후원이 끊겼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아주 잠시 동안, 그렇다고 해서 사도 바울이 텐트를 평생 하면서 <coughs> 직업으로 하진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직업 선교사였어요. 비즈니스는 아주 짧게 했어요. 그래서 자꾸 비즈니스에서 미션하는 사람들이 자꾸 사도 바울이 뭐 평생 텐트 메이커였다 얘기하는 건 거짓말이고, 그건 잘못된 인포메이션, 그건 페이크 뉴스고, 아주 짧은 시간 동안 고린도 1년 반 있을 때 프리스코와 아굴라와 같이 텐트를 하면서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거기에 그 다음에 실라와 디모데도 합류를 해버렸어요. 거기다가 나중에 보니까 아폴로도 막 거기서 선 teacher고, 그죠? 열심히 유대인들이랑 전도를 했는데 synagogue 가서 성당 근데 어떻게 됐어요? 유대인들이 막 반대하고 막 핍박을 하니까 그래, 아유 너희들 못 굴다 그러고 떠나서 어떻게 했어? 디도 유스도라는 이방인 신자의 집에서 1년 반 동안 있으면서 개척교회를 합니다. 그 무슨 얘기냐 하면 부산에 와서 한국 사람들 데리고 목회를 하려고 했더니 하도 지랄을 하고 난리를 부르니까 아, 그래 안 살았다. 그리고 이방인들, 인터내셔널 멤버들을 데리고 부산에서 교회를 개척하는 거랑 똑같은 단위입니다. 그리고 뭐라고 얘기했냐면 뭐 딱 써 있잖아요. 내가 너희들에게 나 아름답고 지혜롭고 막 eloquence를 가지고 여기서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하지 않았다. 하는데 아름다운 것이 영어로 eloquence. 무슨 얘기냐면 2000년 전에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락 스타였어요. 옛날에는 뭐 무비 스타도 없었고, 그죠? 라디오 스타도 없었고, 뭐 없으니까 그런 테크놀로지가. 그 사람도 뭐냐? 딱 말이 잘 통하는 아레나에 딱 해서 서가지고 큰 목소리. 아마 제가 옛날에 태어났으면 와 이렇게 나와, 와 이렇게 프로젝션 하는 보이 막 와 밑에서부터, 그죠? 그런 사람들이 서가지고 막 스토리도 얘기하고 막 강의도 하고 그래서 돈을 벌었어요. 그런 사람들은 락 스타 같은 대접. 어느 지역에 어느 teacher가 왔다 그러면 또 근데 에텐에 가서 바울이 박살이 난 거예요. 그 사람은 그런 은사가 많은 사람들이 대머리였고 쭈그러졌고 사실 못생겼다 그랬어요. 키도 작고. 아, 뭐 바울 바울 바울에서 왔더니 저건 뭐 생기가 반쪽이다 뭐 이렇게 <laughs> 이제 얘기를 듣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래, 나는 너희들에게 이런 아름다운 말로 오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laughs> 못 박힌 것 외에는 얘기를 안 한다. 그러면서 내가 뭐야? 나타내심과 능력으로 하여.
여기서 demonstration, 그러니까 그 demonstration이 뭐예요? 보여주는 거잖아요. 뭐 우리 예수님은 치유의 예수님이다. 그렇게 하지 않고 아픈 사람 다 데리고 와. 그래서 안수하고 치유해버리고, 우리의 예수님은 기적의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고 장님들 다 데리고 와. 앉은뱅 평생 태어나서 앉은뱅이 다 데리고 와. 그러니까 이 demonstration, 보여주는 것으로 교회를 개척한 겁니다. 이건 이제 power evangelism이라고 그러죠. 말로 해서 하는 게 아니라 파워로 해서. 그래서 고린도 교회는 이렇게 성령 하나님의 은사 위주로 개척 교회했기 때문에 성령 은사에 또 가장 큰 문제가 많았던 거예요. <laughs> 참 재밌죠. 말씀으로 전도해서 말씀으로 세워진 교회는 뭐가 돼요? 말씀이 또 문제가 돼서 맨날 개판치고 말씀으로 서로 죽이고 싸우고, 이렇게 성령의 은사를 가지고 막 파워로 세워진 교회는 또 파워가 때문에 교회가 문제가 생겨요. 그런 거더라고요. 밸런스가 있어야죠. 그래서 오이카스를 개척할 때 제가 말씀과 능력, Holy Spirit and Holy Scripture, 그러니까 combined spirit과 logic이, 그죠? Logic on fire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했는데요. 잠깐 영어가 나오죠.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서 사실은 갈라디아서 4장 13절에 봐도 내가 너무나 몸이 약해서 너희들에게 몸 약한 것 때문에 너희들에게 설교하기 시작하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눈도 나빴다고 그래요. 그래서 갈라디아 사람들은 할 수만 있으면 지네 눈을 뽑아서 바울에게 주고 싶다 할 정도로. 3절에 이렇게 썼잖아요. 내가 약하며 두려워하며 힘이 떨어져. 여기서 약하다는 건 몸이 약한 걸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뭐 마음이 약한 게 아니라 진짜로 아마 사도 바울이 엄청난 depression을 겪었다라고까지 얘기를 합니다. 아덴에서 너무 박살이 나는 거야. 자기는 그래도 깐에 좀 날고 긴다, 똑똑하다 생각하고 아덴에서 그냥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자기가 잘나서 했는데 박살이 나니까 쭈그러져 가지고 온 거예요. 그런 사도 바울을 가만 놔두지 않죠, 주님은. 어떻게 고린도에 딱 모아놓고 사람들을 쫙 어벤져 팀, 끝내주는 팀들을 쫙 아굴라 브리스길라가 쫙 오잖아요. 아굴라 로메에서 하다가 쫓겨났어. 와가지고 tent making을 가르치고 tent making을 같이 하죠. 뭐 business as mission은 뭐 평생 그렇게 했다는 그건 아니고요. 그 시간 한 1년 반 동안 그거 했어요. 이제 경제적으로도 안정되고, 그죠? 뭐 누가 돈 주고 강의할 필요도 없고 나가서 유대 사람에게 열심히 전도하는데 말 안 들어? 그러니까 아이고 그래, 우리는 이방인한테 가는 거야. 그래서 이방인 집에서 모여서 1년 반 동안 개척교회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굉장히 몸이 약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갈라디아 4장 10절 내가 보기가 힘들고. 그래서 그 자체가 뭐야? 나는 4절에 보니까 내 말과 전도함이 지혜에 권하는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demonstration과 파워로 두나미스, 다이나마이트를 막 터뜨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우리가 자꾸 뭐 예수 믿으라 예수를 믿으라 그러지 말고 그냥 모여서 기도해 줄게. 뭐가 문제인데 기도, 뱀, 기도 응답 받는 거. 그죠? 제가 한국에 집회 다닐 때 어느 그 토스트 집을 제가 좋아하는 데가 있어. 역세 무슨 역이 아니 이름도 하도 한국을 안 들어갔더니 어떤 역에 6번 exit으로 나가서 거기 토스트 집이 있었는데 하루에 매일 가니까 하여간에 그 아줌마가 도대체 어떻게 매일 오세요? 그래서 <laughs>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다가 아줌마가 자기 딸년이 그렇게 말 안 듣고 집 나가고 개판을 친다 그래서 아유 아줌마 아유 뭐 내가 뭐 카운슬러도 아니고 들어봐요. 아 기도할게. 그리고 딱 손잡고 기도해 줬어. 저는 그 아줌마한테 내가 목사니 그따위 소리 안 했어요. 그냥 매일 와서 토스트 1,000원짜리 먹는 아저씨가 기도해 줬어. 근데 그 다음에 우리 아내랑 그 다음 해인가 갔더니 목사님이란 걸 왜 얘기 안 했냐고. 왜냐하면 제가 부흥 집회를 할 때마다 한국에서 거기 역삼동 역에 6번 나가 출구에 나가서 토스트가 맛있다 그랬더니 이것들이 줄 서가지고 먹은 거예요. 그러면서 아 우리 목사님 부흥사가 와서 누군데 그랬더니 아 왜 저기 시험 나고 머리 깎고 아 그 사람이 목사였냐고. 근데 어떻게 된 줄 아세요? 기도 응답을 받아가지고 이 딸애가 집에 돌아오고 정신 차리고 저기 뭐야 트레이드 스쿨 고등학교 이제 다 종쳤으니까 직업 학교 고등학교인가 대학을 간다고 너무 고맙다고 막 공짜로 막 토스트 해주고 그랬어. 이거 보세요. 전도 자꾸 뭐 예수 그러지 말고 그냥 파워 어떨 때는 그냥 자꾸 성경 읽으라고 그러고 뭐 교회 나오라고 그러지 말고 그냥 뭔가를 체험해야 교회 나오고 싶을 거 아니에요. 예수의 이름으로 뒤집어졌다는 거죠. 할렐루야. 그것이 demonstration이에요. Demonstration. 우리 장 목사님이 참 좋은 말씀 하셨어요. 아덴에서 깨지고 결과적으로 한국은 어떠냐. 120년의 한국 역사를 짚으면서 사실은 한국은 그렇게 못 살고 그렇게 마귀 섬기고 그죠? 그냥 모든 사람이 새벽에 일어나서 물 떠놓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산령님께 신령님께 뭐 다 빌었잖아요. 남에게도 빌고 뭐 하늘에도 빌고. 근데 어떻게 됐어? 120년 안에 세계에서 선교사를 많이 내보낸 두 번째로 그렇게 예수를 많이 믿는 사람이 나오고 한동안은 정말 파워풀했죠 우리가. 요즘 많이 찌그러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많은 사람이 1907년 평양 리바이벌로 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사실은 1901년도 개성, 원산 이런 도시에서 그 선교사들이 교단을 초월하고 다 모이기 시작합니다. 장로교, 뭐 침례교. 지금 교단이 문제네요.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자. 그래서 6년을 기도했어요. 그리고 1906년도에는 매일매일 학교에서 만나기 시작해서 기도했는데 1907년도에 빵 터진 거예요. 그 평양에서 터진 그 성령 하나님의 파워가 두나미스가 우리 한국교회를 일으켜 세운 겁니다. 여러분 오늘 어떻게 사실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을 오늘 움직이는 엔진이 뭡니까? 내가 잘난 것은, 내가 공부 많이 했어, 내가 똑똑했어, 내가 다 이루었기 때문에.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께 의존하고 향후 10년 동안, 여러분 10년 뒤에, 저는 지금 캄보디아의 사역 20년을 제가 정리하고 있으면서 너무너무나 감격하는 거예요. 아, 정말 내가 생각하고 내가 원하던 건 하나도 안 되고 <laughs> 주님이 원하시고 주님이 뜻하시고 주님이 이끌어진 건 다 이루었더라고요. 10년? 아무것도 아니죠. 3650일이죠. 근데 그 3610년, 3650일은 오늘, 헤메란, 데일리, 오늘, 매일 내가 성령 하나님께 의존하고 그것이 3650일 되면 10년 뒤에 나를 만들고 있고 간증이 나오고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도 오직 성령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간증하는 여러분의 시작의 오늘이 되도록, 첫날이 되도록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내일은 또 재미난 북톡으로 봬요. 펜타고니아라는 재미난 책 읽었는데 LA에서 한국 오다가 너무 재밌어요. 보세요. 오케이, see you tomorrow.